하나님께서는 우리 창세 이전부터 우리의 모든 삶의 생명의 시작에서부터 오늘 현재 이르기까지 지금, 지금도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미래, 우리가 나아갈 수, 앞으로의 맞이할 그런 것도 하나님이 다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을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미래와 소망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래서 오늘의 어려움을 이기고 내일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어저께 주일 설교 말씀을 이렇게 링크로 보내드렸는데, 갈등을 조화로 바꾸시는 분이다, 이렇게 제목으로 잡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은 서로가 다르고 그래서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은 것들을 아름다운 조화로 이루셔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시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래서 서로 다른 것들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우리 사람만 하더라도 남성과 여성, 이 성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었을 때 한 몸을 이루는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들을 낳으며 자손을 번성해 나가게 하는 귀한 또 생명의 산실이 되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많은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시내산에서 택하셔, 시내산에서 어, 모세를 통해서 나의 백성 삼으시겠다. 나는 그들의 왕이 되겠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들을 번성케 해서 큰 나라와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는 약속을 주시면서 율법을 주십니다. 율법. 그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안으로 들어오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 살아가는 그런 그러니까 아름다운 하나님의 조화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되라 하시는 깊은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어저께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그 율법의 틀 속에 갇혀서 율법의 종노릇을 합니다. 율법주의자가 됩니다. 율법의 형식과 틀만 귀하게 여기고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잊고 살았습니다. 무시하고 살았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이러한 저들이 잘못된 하나님의 질서 다시 밖으로 나간 삶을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나타난 하나님과 인간과의 어떤 이 갈등, 그 간격을 다시 하나로 묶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갈등을 야기하는 자로 대적하고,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것이지요. 어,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 하시는 명령을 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하시면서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는 뭐냐? 결국 하나님의 그 질서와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모습은 서로 다른 것 같은 것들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며 하나를 이루어가는 세상. 그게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때요? 서로 다른 것에 대해서, 서로의 차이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외국 사람들, 그 특별히 서양 사람들 구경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뭐 동남아시아 사람들은 거의 얼굴 못 봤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어, 그 서양 사람들이 키가 크고 얼굴이 허옇고 코가 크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일단 겁이 났고, 어, 우리와 다른 어, 그런 부류의 사람들로 여기면서 어, 같이 이렇게 동질감을 갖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생김새가 너무 달라. 생김새가 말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그런데 요즘에는 굉장히 자주, 그렇죠? 티비에서도 보고 실질적으로도 많은 외국 사람들을 보고 또 더군다나 이제 국제 결혼하는 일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다문화 가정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 굉장히 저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구나. 생김새만 조금 다른 거지 결국 다 인간들이구나. 다 사랑하는 거구나. 그 외국에 나가보면 정말 모든 사람들이 사는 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조금 어떤 경제적인 수준으로 도시가 좀 더 깨끗하고 좋은 건물이 있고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 그 차이지 사람들 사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틀린 건 뭐냐? 간판에 써 있는 글씨들이 틀리죠. 그리고 거기 사는 사람들의 얼굴 색깔이라든지 아니 모습이 우리하고 좀 차이, 차이일 뿐이지 다 똑같습니다, 사는 게. 그런데도 우리는 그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 때가 많아요. 이 다름과 틀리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구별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지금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생각이 서로 다른 것을 서로 틀리다고 서로 지적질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생각이 맞다라고만 주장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세대 간의 갈등으로 나오고 이념의 갈등으로 나오고 정치적인 갈등으로 나오고 지금 한국 사회가 큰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 결국은 이 다름과 틀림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거죠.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인 우리 한반도. 제가 며칠 전에 그 오래전에 있었던 그 남북 이산가족들이 서로 상봉하는 그런 에, 에, 모습들이 담긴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을 좀 여러 편 일부러 찾아서 봤습니다. 에, 그 전쟁으로 인해서 어, 형제가 부모가 생이별을 하고 뭐 그 전에 있었던 분들은 한 육십여 년 만에, 뭐 육십오 년 만에 이렇게 서로 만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아버지의 얼굴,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집을 나갔는데 다시 돌아오지 못한 아버지. 그런데 그때 그 아들은 어머니 뱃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는 평생을 그 남편을 기다리다가, 그리고 그 아들은 나이가 거의 뭐 육십 대 후반 칠십 대가 다 돼서 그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부모와 자식, 형제입니다. 형제가 이별을 하죠. 피난을 나오는데, 배를 타고 나오는데 한 사람밖에 못한다. 그러니까 가족 중에 한 사람밖에 못한다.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업고 있는 갓난아기만 업고 이제 배를 탑니다. 그리고 어린 아들은 엄마 나도 같이 갈래 하고 막 울부짖는데 태워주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얘기는 곧 배가 다시 와서 또 다시 와서 와서 남아있는 자녀들, 가족들을 태우고 갈 테니 안심해라. 그렇게 하고 배가 출항을 하는데 그 배가 다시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생이별을 하는 거죠. 그 아들과 떨어져 있던 아들과 갓난아기만을 업고 배를 탔던 어머니, 수십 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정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야, 그렇구나. 같은 부모 형제 자매인데 야, 이런 어려움이 있고. 여러분, 이게 지금 한반도의 남과 북의 분열에 깊이 지금 담겨져 있는 아픔이고 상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좁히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념 때문이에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민주주의, 자본주의. 여러분, 이것이 하나를 이루지 못하게, 그 이념의 차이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정말 역사적인 숙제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계시를 주실 때 두 막대기를 가져다가 한 막대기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게 하시고, 또 다른 막대기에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은 온 족속이라 이렇게 쓰게 하시면서 그 둘을 서로 합해서 하나가 되게 하라 하시는 이러한 말씀들이 기록이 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주셨을 때 그 이전에 약 삼백오십 년 전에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백여 년 동안 서로 원수처럼 싸웁니다. 같은 민족인데, 같은 형제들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내가 장차 하나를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비전을 다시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또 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를 갈라치게 하고 우리를 분열시키고 다른 것을 틀린 것으로 서로 주장하면서 원수처럼 싸우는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면서 그리스도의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게 하시는 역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먼저 우리 삶에서 이렇게 분열되어져 있고 서로 갈라졌던 것들을 하나 되게 하는 은혜. 그래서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되고 가정이 하나가 되어야 되고 먼저 이 사회가 하나가 되고 나아가서 이 분열된 이 우리 분단의 아픔도 하나님의 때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 되는 역사를 주님은 분명히 계획하고 계신다. 우리는 그 소망으로 기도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많은 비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하고 목숨을 잃고 정말 안타까운 그런 사고를 당한 많은 분들이 계신데 다 그들이 우리 이웃들이고 우리 가족들이고 또 결국은 그들이 곧 나입니다. 그래서 나는 안전하다, 나는 피해를 입지 않았다, 이런 마음으로 그들과 나와의 삶이 다른 삶이 아니라 우리나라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들 참 가슴 아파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에서 하나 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쪼록 이번 한 주간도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 건강하고 또 특별히 사회를 위해서 나라 민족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주님 뜻 안에서 계속 기도하는 그런 복된 또 출발이 되기를 바라고 오늘도 주님께서 승리 주실 줄로 믿습니다.